<laughs> 하나, 하나, 하나. 내려왔다 올라와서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아리입니다. 푸쉬업 챌린지 혼자서 하면은 10개도 있는데 저희 오늘 다 같이 50개 한번 해볼 거고요. 동작 설명 간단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5초당 한 번씩 하면 되고 25개를 하고서 잠시 30초 휴식. 그러고 두 번째 세트 똑같이 25개. 그렇게 해서 총 50개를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와 같이 50개 완주할 수 있도록 파이팅 하시죠. 갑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푸쉬업 챌린지 저희 오늘 엎드려서 먼저 시작할 거고, 자, 이마 땅에 대고 가슴 옆에다 손을 얹어주세요. 자, 시작. 쓱 내려갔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둘, 셋. 다시 요렇게. 둘, 셋. 귀랑 어깨랑 최대한 멀리 놔주시고요. 엉덩이 최대한 위에까지 올라와주세요. 그렇죠. 완전 위까지 들어줘야 됩니다. 셋. 그렇죠. 주먹 쥐고 하셔도 괜찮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둘, 셋. 내 체력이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밑에서 안 내려가고 그냥 버티고 있으셔도 괜찮아요. 둘, 셋. 좋아요. 자, 팔꿈치 밖으로 벌어지면 안 되고 모은 상태로. 그렇죠. 좋아. <laughs> 잘하고 있어요. 쭉 올라갔다가 오케이. 내려올 때는 조금만 버티면서 해볼까요? 조금만 버티면서. 그렇죠. 좋아요. 조금만 더. 둘, 셋. 갔다가 내려오고. 둘, 셋. 오케이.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그렇죠. 손바닥은 최대한 벌려준 상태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쭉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쭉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그렇죠. 둘, 셋. 쭉 갔다가 오케이. 그렇죠. 엉덩이, 등, 머리까지 일직선 다 만들어주시고 내려와 주세요. 셋. 오케이. 그렇죠. 팔꿈치 벌어지면 안 되고 뒤로 당겨놓고 귀랑 어깨랑 최대한 멀리 내려놓고 가주세요. 그렇죠. 셋. 둘, 셋. 바닥 밀어내고. 그렇죠. 바닥 최대한 세게 밀어내야 돼요. 쭉 밀어내고. 후. 그렇죠. 쭉 바닥 밀어낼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둘, 셋. 그렇지. 올라오고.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셋. 그렇죠. 마지막.
올라와서 잠깐 휴식하고. 그렇죠. 이렇게 25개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는 반대로 갈 거예요. 위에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두 번째 세트는 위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내려갔다 웨이브 푸시업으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호흡하고 휴. 자, 손 가볍게 털어주시고 어깨도 한번 쭉 돌려주시고요. 그렇죠. 좋아, <laughs> 좋아. 자, 마음의 준비 한번 해주시고, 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플랭크 상태에서 먼저 버텨주시고 내려갑니다. 시작. 올라오고 생각보다 조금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내려갔다 up! 후, 그렇지. <laughs> 자, 좋다. 내려갔다 올라오고. 그렇죠. 좋아요. 셋. 좋아요. 둘, 셋. 후. 그렇죠. 둘, 셋. 좋아요. 둘, 셋. 오케이. 팔꿈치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안 되고 팔꿈치 닫아주세요. <laughs> 멈추면 안 돼. 그대로 버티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시작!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안 돼. 엉덩이 올라오면 안 돼. 엉덩이 올라오면 안 돼. 시작! 그대로 버텨주고 버텨주고. 그렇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쭉! 그렇지. 셋! 둘, 셋. 그렇지. 좋다. 진짜 얼마 남았어. 좀만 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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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아직 포기하지 말고 좀만 더. 힘들면은 하나 건너뛰더라도 끝까지 하면서 10개 남았어요. 10개. 자, 다 9개 남았다. 9개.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올라오고. 좋다. 진짜 얼마 남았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엉덩이 올라가면 안 돼! 올라오고 쭉! 그렇죠. 둘, 셋. 허리 바닥 밀어주고 다 같이. 5개 남았습니다. 5개, 5개. 내려갔다 올라와서! 올라와! 내려갔다가 끝까지, 끝까지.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내려갔다 올라오고 2개, 2개, 2개. 2개, 2개. <laughs> 하나, 하나, 하나. 내려갔다 올라와서 오케이. 와, 바로 이렇게 공손해지는 이런 <laughs> 마법 같은 5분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처음에는 이렇게 힘들어해도 계속 반복하면 내가 저렇게 힘들어했었나 이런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파이팅하고 <laughs> 다음에 계속 변화해가는 과정 공유할 수 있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